어디를 응원하실 건지. 우리나라랑 스위스랑 첫 번째 상대잖아요. 대결 상대인데 거기서 어떻게 보시는지 입장 응원 어디를 응원하실 건지 그것도 궁금한데.
어, 네. 네. 오, 아, 이번에 경기가 진짜 상징적인 의미가 엄청 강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단 뭐 스위스는 중립적인 나라고, 그리고 이번에 뭐 한국 아니고 북한도 아니고 뭐 팀 코리아 하잖아요.
음, 예, 예.
그래, 그래서 진짜 어, 큰 상징, 상징 있을 것 같고, 근데 제가 어, 어머니가 한국 분이시고 아버지가 스위스 사람이니까 이번에 경기를 못 볼 것 같아요. <laughs> 예. 누구 응원하고 싶은지 잘 몰라서 그냥 안 보고 그냥 결과만 볼게요. <laughs>
그래도 뭔가 바라는 누가 이길 것 같아요, 솔직히.
솔직히 말하면 어, 스위스는 진짜 그 하키랑 뭐 아주 뭐 먼 그 긴 역사가 있으니까 아, 스위스는 이길 것 같지만 뭐 팀 코리아도 잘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스위스에는 이 동계올림픽 스타라고 하나?
네.
유명한 선수가 누가 있을까요?
네, 몇 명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사 년 전에 스노보드 하프파이프로 금메달 딴 유리 보들라치콥이라고 하는데요. 원래 러시아 사람이었고 지금 국적은 스위스 사람, 스위스예요. 그래서 그분 그 메- 다시 메달 딸 그 가능성이 되게 높고, 그리고 스키 같은 알파인 스키 같은 경우는 우리 고향 루가노 고향에서 오신 라라굿라고 하는데요.
음,
네, 음, 요즘 되, 되게 잘하고 있고 아마 메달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
친구들도 이제 다 온다는 얘기도 있던데, 평창 올림픽 때문에.
오, 네, 왜냐면 많은 그 비정상회담에서 나왔던 친구들 올림픽 홍보대사랑 많, 많은 많은 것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여기 평창으로 자주 올 것 같고,
그러니까 누구 올지 잠깐만 귀띔 해주실 수 있어요?
그 인도 그 럭, 럭키 럭키 형 여기 자주 놀러 온다고 했고요.
예,
그리고 파키스탄에서 온 자히드, 여기 다, 다니엘 린드만도 오신다고 했고, 제가 계속 그 친구들한테 메시지로 여기 빨리 놀러 오라고.
예. 아, 홍보하고 계시는구나.
<laughs>
<laughs>
저는 뭐 당연히 반 한국 사람이니까 뭐 스위스 선수뿐만 아니고 어, 당연히 한국도 메달 많이 땄으면 좋겠고요. 동계올림픽 시작하는 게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예, 파이팅! <laughs>